로마서 1장의 주제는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이요, 사도로 소개하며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선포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자들에게 나타난다고 경고합니다. 로마서 1장은 복음의 능력과 죄 아래 있는 인류의 실상을 보여줍니다. 로마서 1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신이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떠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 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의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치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버려 두사, 저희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 버려 두셨으니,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영리로 쓰며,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함에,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 때문에 상당한 보응을 그 자신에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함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근수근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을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하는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본문 묵상과 적용입니다. 로마서 1장은 복음의 능력과 죄 아래 있는 인간의 실상을 선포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하며 그 복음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증거합니다. 동시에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인류의 죄악을 지적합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죄와 욕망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믿음으로 사는 의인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감사하며 우상과 세상의 욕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경배해야 합니다. 아멘.